자, 이번에 첫 번째 물건입니다. 의정부 지원 2024 79231. 어디나 가평군 북면이죠. 제가 여러분들한테다가 양평 가평 사지 말라 그러죠.
예.
근데 양평 가평을 또 추천했죠.
네.
이 얘기 다 잘 들으세요. 이거 여러분들 이거 지금 사가지고 돈 벌으라고 추천하는 거 아닙니다. 여기 보시면 감정가가 얼마죠?
2억 5,500,
2억 5천짜리가 얼마까지 떨어졌죠 지금?
4,200
4,200까지 떨어졌으면 이게 돈이 될 것 같아요? 안 될 것 같아요? 돼요? 안 돼요?
됩니다.
저렇게 생각한다니까. 쉽게 얘기해서 이것이 10 몇 년 전, 11년 전인가에 이거를 감정가가 얼마였냐면 6천 얼마였던 거를 누가 5천 얼마에 낙찰을 받아서 이 사람도 양평에 이제 전원주택 생긴다 그러니까 투자해놨죠. 하다 하다 안 돼서 지금 십몇 년이 지나가고 할 수 없이 경매로 다시 집어넣으니까 이번에 얼마까지 떨어졌어?
4천.
4천까지. 그러니까 11년 전, 12년 전에 6천만 원에 사놓고 10년이 지나서 4천만 원에 파는 게 어디 땅이야?
가평.
양평 가평이에요. 이거는 돈이 되는 것이 아니고 여기가 조금만 돼도 제가 보면은 그 돈이 될, 이 정도 가격이 하락했으면 돈이 좀 될 수 있을 텐데 왜 제가 이거를 추천하냐면 이게 돈이 안 된다고 얘기하면 우리 그 왜 가평에 가면 유명산이라고 있나? 그 유명산 제 바로 밑에서 산골짜기 중에 산골짜기예요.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자연인 정도가 살 수 있는 동네야.
교수님 사셔야네. <laughs>
그러니까 이거는 뭘 하냐면 내가 전원주택을 좀 갖고 싶다 하는 사람은 그냥 4천만 원 정도에 사고, 특히 이게 뭐냐면은 지금 가평이 인구 소멸 지역이거든요. 인구 소멸 지역에 전입을 하면 제가 알기로는 한 15만 원 줘요. 그러니까 여기에 전입을 해놓고 15만 원씩 받으면서 그냥 일주일에 한 번씩 가서 놀러 가고 쉬고 하는 마음을 있다가 누가 산다 그러면 파는 거고 아니면 말고 하는 정도로 가는 것이, 이거를 내가 작은 돈 몇 천만 원 갖고 아이 소액이니까 2억 얼마짜리니까 그러니까 낙찰 받았다가 얼마에 팔지, 절대 안 되는 물건입니다. 명심하시기를 바랍니다. 하여튼 간에 그렇게 해서 나오는데 이분이 낙찰을 받아갖고 봤더니 여기 하나의 땅에다가 건물이 하나가 있었는데 이 사람이 이걸 팔으려고 분할을 했더구만. 대진이가 분할을 해줘요. 건폐율과 용적률. 그래갖고 팔으려고 해놨다가 안 팔리다 보니까 그대로 경매가 나왔는데, 가장 제가 보면 웃기는, 좀 웃긴다고 하는 것은 좀 무리가 있겠지만 뭐가 있냐면은 이렇게 동네는 조그만 동네인데 이게 유명산 제일 꼭대기 끝입니다. 이게 여기서 바로 올라가면은 바로 여기서 한 내가 보기엔 한 1km만 가면 자연인이 사는 집 동네. 요렇게 동네에 있고 집은 있는데 요렇게 옛날 집이 있고 이제 창고가 지어져 있는데 보게끔 되면 건축물 관리장이 보십시오. 여기 유누구로 바뀌었죠. 언제죠?
19년.
19년도죠. 그럼 지금서부터 몇 년 전이에요?
6년.
한 6년 전이죠. 여러분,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는데 이 건물을 여러분 이름으로 하면 상당히 좋아 보여요? 나빠 보여요? 건물이 내 거 됐으니까 어때요? 공짜로 제가 이름을, 김 사장님 이름으로 내가 이걸 건물을 드린다 그러면 어때요?
글쎄요, 1가구 2주택?
<laughs> 아니, 여기는 저기 뭐야, 가평이 인구 소멸지역이기 때문에 취득세도 50%가 낮춰줘요.
세금.
뭐 1가구 2주택에 들어가지도 않고. 근데 어떤 보면 상당히 좋은 것 같지만 이게 잘못된 거예요. 뭐냐면은 우리는 낙찰 받고 이 사람한테다가 너 내 건물 내 땅에 너 건물 짓고 있으니까 철거하고 지료 내라고 돈 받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 사람은 그냥 내가 보는 건 아무 관계도 없이 이거를 자기 이름으로 돌려놨더라고. 돌려놓고 뭐에 샀었는지 모르지만은 아, 이 건물이 내 거 됐으니까 좋아하고 했을는지 모르지만 우리가 낙찰을 받아갖고 돈 내놔 그럼 이 사람 돈 줘야 돼요. 그러니까 우리 4,200만 원 본전은 이 사람한테 뽑는 거야. 이 돈 내놓으라고. 그만큼 우리가 이 특수경매는 돈을 버는 것도 중요하지만 내 자산을 지킬 줄도 알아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희망이지 말아야 되는 거고 그런 내용이 있다는 걸 여러분이 아셔야 된다는 겁니다. 여기 보시면 장누가 낙찰 받았던 겁니다. 여기 보시면은 여기 보면 여기 옛날 타경 2011년에 낙찰 받았죠? 얼마에 낙찰 받았죠? 감정가가 얼마였었죠? 여기 보면 6,600만 원에 얼마 받았죠?
5,400.
5,200원, 5,400만 원에 낙찰 받았죠? 이 사람이 이게 11년 전에는 아주 희망차게 양평, 가평 건물 매각처에 이거 낙찰 받아서 내가 돈 좀 벌어야지 하고 희망차게 아마 받았을 겁니다. 제가 말씀드리죠. 양평, 가평 10년 전에도 저도 추천했었어요. 그래서 강이나 호수가 바라보이는 데는 100만 원 같거든요. 지금도 100만 원이야. 그리고 100만 원이 내도 거래도 안 돼요, 지금은.
조사된 임차 내역 없습니다. 자, 여기 보면 인구 감소 지역이라 그래서 인구 감소 지역이 어디로 들어갔죠? 여기로 들어갔죠? 가평 들어가 있죠? 가평 들어가 있고 여기 살 때는 뭘 한다? 양도세, 종부세, 재산세, 취득세를 감면해 준다고 돼 있죠? 저기 어딘가를 제가 엊그저께 알았는데 인구 감소 지역에다가 일부러 주민등록을 옮겨놨더니 거기 한 달에 15만 원씩 준다 해서 옮겨놓고 한 달에 15만 원씩 받고 있어요 그러더라고. 두 번째 물건 보시겠습니다. 창원지원 2024 115464. 이게 2분의 1, 주택 2분의 1 지분 매각입니다. 자, 제가 여러분에게 2분의 1 지분 매각을 제가 추천할 때 제일 중요한 걸 뭘 보고 추천하죠? 권리보상할 때 뭘 보라 그랬죠?
주인 노릇 하는 사람이 누구냐?
주인 노릇 한 사람. 주인 노릇 한 사람. 자, 여기 보시게끔 되면은 내용이 이렇게 된 겁니다. 이 누구가 경매로 2009년에 낙찰을 받았어요. 그러니까 낙찰을 받을 때는 자기 이름으로 낙찰을 받고 이 11월 9일 날 낙찰을 받고 11월 26일 날 등기를 하면서 제가 보기엔 2분의 1을 배우자 이름으로 같이 등기를 한 거야. 이 주택을. 그러니까 경매로 낙찰을 받을 때 낙찰을 받아서 잔금을 내고 그 다음에 누구하고 같이 이름을 했다고요? 배우자로 같이 이름을 해서 공동소유를 한 겁니다. 공동소유를 했는데 여기 보면 얼마 언제였죠? 2024년 날 상속을 했죠. 상속을 했는데 누구를 상속을 했죠? 여기 먼저 이성철 이분 지분을 상속을 했죠. 상속을 했다는 얘기는 무슨 얘기예요?
죽었다.
돌아가셨다는 얘기죠. 그러면 돌아가셨으니까 같은 주인이 누구죠? 유가 2분의 1을 갖고 있는 주인이죠.
예.
그렇지 않습니까? 그런데 상속을 받았는데 제가 보기에는 이 상속을 받은 사람이 상속하기 죽기 전에 채무가 있었던 모양이야. 그러니까 그 사람 거를 강제로 기입등기를 해서 강제로 상속을 시키고 그 지분만 경매로 집어넣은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는 주인이 있어요, 없어요? 주인이 있는 거예요, 없는 거예요? 원래 자기가 요 누구가 다 주인이잖아요. 그럼 이 주인이 이 집을 그대로 지키기 위해서는 둘 중에 하나예요. 하나는 뭐냐면 빚을 갚아서 취하를 시키든지 아니면 공유자 우선 매수 신청을 하든지 아니면 낙찰받은 사람이 다시 사든지 아니면은 가만 내버려 뒀다가 누가 낙찰 받았고 오면 같이 가서 공인중개사한테 팔아서 돈으로 나눕시다 하든지 그거 하나예요. 그러면 여기서 보면 자, 이렇게 집이 있는데 다시 한번 앞가로 돌아가 보십시다. 지금 얼마까지 하락했죠?
9100,
1억 7천짜리가 얼마까지 하락했죠?
9100.
9천까지 하락했죠. 그럼 이거를 최악의 경우가 우리가 잔금을 내고 공인중개사한테도 팔아달라고 할 거 아니에요. 팔아달라고 할 때 감정가격이 얼마였어? 1억 7천8백을 그냥 1억 4천이라고 얘기를 해서 1억 4천에 그냥 팝시다 하더라도 우리가 돈이 남는 거죠. 최악의 경우. 그러니까 원래 그 주인으로 하는 사람이 내 걸 사면은 우리 감정가대로 팔고 감정가보다 조금 싸게 팔고 나오면 되는데, 최악의 경우가 나 아무것도 못하니까 너 마음대로 해라. 지분권자 주인으로 하는 사람이 네 마음대로 해라고 할 때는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게 뭐죠? 잔금을 내고 같이 가지고 가서 네가 반 내가 반 가지고 있으니까 같이 가지고 가서 공인중개사한테 팔자. 그런 거 아닙니까? 그러면 공인중개사 팔자고 했을 때는 그 팔는다고 하는데 그것도 안 하는 사람이 있죠. 아, 못해. 난 그것도 못하니까 네 맘대로 해. 그때는 어떻게 해야 되죠? 이 사람한테다가 뭐야? 지료 청구를 하는 거예요. 그렇게 경매로 그래서 경매로 팔자면 경매로 할 때는 내 지분을 2분의 1을 쓰고 있으니까 그 사람 지분을 압류를 하고, 경매로 팔아도 내 지분을 있는 것만큼을 사용료를 내가 받아오고, 상대편 지분만 경매로 집어넣을 수 있고 다 팔아서 거기서 내가 지분만큼을 사용료를 받아올 수도 있고, 얼마든지 방법이 있다든지. 왜? 가격이 얼마가 1억 7천짜리가 9천만 원까지 하락을 했기 때문에. 권리분석은 제가 교재에다 다 정확하게 있기 때문에 권리분석에 대한 것은 여러분이 한번 보시면 되고, 제가 오늘 주되게 얘기한 거는 낙찰을 받았을 때 누구한테 얼마 어떻게 팔고 빠져나올 것이냐, 그걸 핵심으로 설명을 드리는 겁니다. 여기 보시면 2분의 1 상속을 받아가지고 여기 보면은 빚이 8,800, 4,100이죠. 그럼 한 우리 낙찰 가격과 거의 비슷해요. 낙찰이기 때문에 취하가 될 수도 있고 우리 지분을 다시 살 수도 있고. 자, 또 하나는 이것이 있습니다. 여기 보면 현장 점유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게 이제 오늘 그 다음 달에 특강을 한다고 했을 때 이것도 아주 중요한 내용 중에 하나입니다. 여기 보시게끔 되면 세입자가 있죠. 세입자가 5,500만 원을 해있죠. 여기 강제경매다 보니까 여기서 있는 세입자는 전부 다 대항력이 있습니다. 근데 여기 5,500만 원이 있으니까 우린 지금 2분의 1만 낙찰을 받는 거죠. 2분의 1만.
네.
그러면 이 사람이 여기다 배당 요구를 했죠. 5,500만 원 배당 요구했죠. 그러면 2분의 1만 우리가 낙찰을 받았으니까 배당을 했을 때 2분의 1만 줘요? 다 줘요.
하나도 안 주죠. 배당 요구했으니까.
배당 요구를 했기 때문에 배당 요구한 대로 이거는 2분의 1만 낙찰 받았어도 다 줍니다. 모자라면 못 주지만은 이 남은 게 7천 몇백만 원 우리가 낙찰 받는다고 해서 돈만 넉넉하다 그러면은 다 준다 이런 얘기예요. 자, 그러면 나머지 여기 배당 요구를 하지 않은 대항력 있는 임차인이 있죠. 위에 있잖아요. 여기 보면 위에 한 사람도 있잖아요. 여기 보게끔 되면은 1층 안채는 노 누구가 있고 2층은 이 누구가 지금 산다고 여기 돼 있지 않습니까?
예. 네.
그럼 2층에 이게 살고 있는 사람이 이게 보면 배당 요구를 안 했고 확정도 없고 전입도 없죠.
예.
그러면 이게 확정도 없고 전입도 없을 때는 전입만 있으면은 아까 주택임대차법에서 뭐를 할 수 있다 그랬죠? 대항력이 있다 그랬죠.
예.
그러니까 법원에다 배당은 못하지만은 뭘 할 수 있어? 대항력인데 내가 낙찰을 받으면은 이 사람이 나한테 대항력 행사해요, 못해요?
합니다.
어떻게 생각하세요? 해요? 해요?
예.
자, 그러면 만약에 여기 있는 세입자가 대항력이 없다고 가정합시다. 없으면 내가 이 사람 내보내요, 못 내보내요? 대항력이라는 건 돈을 달라는 거예요. 자기가 살 이 집을 점유하는 권리예요. 점유하는 권리죠. 그러면 여기에 있는 전입자가 만약의 경우에 대항력이 없다 이런 얘기예요. 대항력이 없으면 내가 이 대항력 없는 이 사람 보고 너 나가 그러면 나가요, 안 나가요? 내가 내보낼 수 있어요, 없어요?
명도소송이에요, 명도소송.
2분의 1 지분권자가 어떻게 그걸 합니까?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거는 2분의 1, 만약에 2분의 1 이상을 가졌다 그러면은 가능하지만 2분의 1일 때는 여기는 내보낼 수 있는 권한이 없기 때문에 대항력이 있거나 없거나 저는 못 내보내는 건 똑같은 거예요. 자, 그러면 여기서 보십시다. 여기서 만약에 이 사람이 대항력 행사한다고 얼마 달에 예를 들어서 3천만 원을 달라고 얘기했다고 가정합시다. 3천만 원 달라. 그러면 주택임대차법에서 내가 집을 전부 다 낙찰을 받았을 때 배당 요구를 하든지 대항력이 있어서 3천만 원이 있기 때문에 원래 돈은 받은 사람이, 그러니까 전세금을 받은 사람이 줘야 되죠. 그런데 주택임대차법에서 받은 사람이 돈이 없다고 자빠지니까 돈 있는 사람, 건물을 사는 사람이 돈이 있으니까 그 사람 보고 주라 이런 얘기거든요.
왜 몰래 뭐 하는 사람이 없으니까? 건물을 갖고 있던 사람이 뭐가 없으니까? 돈이 없으니까. 근데 우리 2분의 1 지분만 샀죠. 원래 돈 받은 사람이 돈이 재산이 있어 없어요? 2분의 1 지분이 있잖아요.
네.
없을 때 낙찰받은 사람한테 달라고 그러지, 돈 준 사람한테 달라고 그래야 되고, 돈 준 사람이 안 준다면 그 사람 재산 압류해서 자기 돈 달라고 그래야 되는 거지, 나하고 관계가 없다 이런 얘기예요. 즉 이 얘기는 뭐냐면 지분경매에서 권리분석을 가장 실수하는 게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언제? 12월 며칠 날?
6일날
6일 날. 이런 사례를 갖고 자세히 설명해 준다 이런 얘기예요. 누가 가르쳐줬어요? 내가 경험으로 알았어.
경험을 하셨습니까?
경험을 알았다. 이게 해보니까 그렇더라고요. 수백 개를 낙찰받고 뭐 하다 보니까 아, 이게 이렇게 되는구나 하는 걸 알았던 거예요. 어디에 법에 뭐 어디에 이런 것이 없습니다. 보니까 그렇더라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이런 특수경매는 법률도 중요하지만은 실전 사례가 더 중요하다는 거예요. 근데 실전 사례를 제가 한 십몇 년 동안 하다 보니까 이제 특수경매에 대해서 아, 이런 거는 돈이 되는 거구나 하고 좀 알만하다 보니까 나이가 먹었더라고. 내가 한 10년, 15년만 더 젊고 돈이 막 필요하다 그러면 내가 죽기 살기로 이 강의 안 하고 이런 거 하러 다니겠어요. 정말로. 이 특수경매 원칙을 다 배우게끔 되면은 이 부동산에 투자할 물건이 깔려 있어요. 깔려 있어요. 깔려 있습니다. 세 번째 물건 보시겠습니다. 2024 34157 주유소입니다. 6차선 대로변 옆에 있는 주유소가 이렇게 감정가격이 얼마가?
10억
10억이 3억까지 떨어졌는데 이게 땅 가격만 약 9억이에요. 주유소를 만드는 게 대부분 땅을 갖고 있는 사람이 주유소를 만들지 않습니까? 주유소 만드는 원인이 뭔지 아세요? 위치가 좋은데 주변이 아직 개발이 안 됐기 때문에 주변이 개발될 때까지 기다리기 위해서 집을 짓는 것이 모텔하고 주유소입니다. 그러면 여기서 이런 대로변 옆에 주유소가 나왔는데 가격이 왜 이렇게 하락이 됐을 것 같아요?
장사 안 돼가지고.
장사가 안 돼요? 제가 보니까 이게 문제가 이런 문제가 있더만. 자, 보십시오. 여기에 있는 요 땅이 경매로 나왔고, 요 땅은 여기 보면 가스주유소고 요 땅은 기름주유소예요. 근데 출입구가 일로 들어가서 일로 나와요. 그러니까 제가 보면 이게 같은 주인이었었어요.
같은 주인이기 때문에 만약에 주인이 달라진다 그러면 이 건물은 지금 우리가 낙찰받는 건물은 입구를 막아버리면은 일로 자동차가 들어오지 못해요. 그러니까 입구를 막아버리면 우린 출구를 막아버리는 거야. 그럼 출구를 막아버리면 자기네 땅에다 출구 또 낼 수 있어요. 약점이 그런 약점이 있긴 있어요. 근데 지목이 전이 두 개가 있는데 이게 자연 녹지지역이기 때문에 원래 농지 취득 자격증명서가 필요한데 경매 진행시에 주유소로 쓰고 있기 때문에 농지 취득 자격증명서 없이 지금 진행을 하더라고요. 빚이 얼마죠 지금?
그리고
지금은 한 6억 한 4, 5천 됐겠죠. 지금 얼마까지 하락했죠?
3억 7천.
방법이 이런 방법도 있습니다. 제가 여기다 해놓은 것이 있죠. 이건 뭐죠? 여기 보면 뭘 해놨죠? NPL 해놨죠.
NPL.
NPL 해놨죠. NPL 했으니까 이거는 보면 NPL로 만약에 산다 그러면 지금 최저 가격이 얼마죠? 3억 7,300이 먼저 5억 3,400이죠. 지금 3억 7,300까지 떨어진다고 했을 때는 이거는 거의 협상을 할 때 먼저 가격을 준다로 100% 협상되고 먼저 가격과 우리 가격의 중간 정도는 조금 낮든지 높게 하게끔 되면 협상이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NPL로 우리가 한 6억 5천을 얼마를 주고 사는 거야? 한 4억 정도 주고 사서 낙찰을 얼마에 받아? 6억 됐으면 6억으로 낙찰받고 6억에 낙찰받아서 대출 받으면 다시 얼마가 돼? 5억 얼마는 대출 받는 것이 이게 예전에는 한참 NPL을 회사 없이 개인이 팔고 말게 했을 때 그런 투자를 많이 해갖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1억 주고 사가지고 1억 5천을 대출 받는 경우도 많이 있었습니다. 보면. 예, 그런 것도 가능한데 제가 판단하기엔 여기에 보면 가스 주유소가 있고 기름 주유소가 있는데 가스 주유소가 기름 주유소가 바뀌었다고 해서 제가 보기에는 이 자체를 막지는 못할 거라고 보고, 여기에 보면 가스 주유소는 그 주유소 자체만 있고 가스 주유소의 사무실은 여기 안에 있더구만. 그래서 우리 건물 안에 있는 것에 임대를 쓰고 있기 때문에 저는 가스 주유소 하는 사람이 이거를 출입구를 막지 못한다고 보는 거고, 만약의 경우에 출입구를 막는다고 했을 때는 이게 주유소 헐어버리고 근생지어야 되는 겁니다. 가격이 워낙에 9억 얼마짜리가 4억 얼마까지 떨어졌는데 이거는 6차선 대로변에 있기 때문에 제가 추천한 건데 조금 아쉬운 거는 보면 이 맞은편이 그 공항인 것 같아요. 공항이 돼가지고 다시 말하면 길에 서로 맞은편이 전부 다 화려하게 건물이 올라갔으면 더 많이 발전이 됐을 텐데 한쪽은 공항이고 이쪽만 한쪽만 하다 보니까 좀 활발하게 덜 활발하다 이런 뜻인데, 그래도 좋다는 것보다는 가격이 워낙에 하락을 했으니까 한번 해볼 만하지 않을까 싶은 생각에 추천을 한 겁니다. 여기 보시면 여기 보면은 이쪽에 보면 이렇게 가스군만 있고 사무실은 여기 다 있지 않습니까? 여기 뒤에 보니까 세차장 같은 그 위에 정비소도 있고 그런 식으로 해서 요렇게 땅이 여기 땅이 뭐야? 요만큼 땅이 경매로 나오는데 잘 보시게끔 되면은 잘 보십시오. 여기로 진입을 하죠. 진입을 하죠. 그래서 나가는 걸 올려 나가죠. 이리 나가죠. 이리 나가지 않습니까? 근데 제가 보기에는 여기서 이 사람들이 이거를 들어가고 나가는 걸 이걸 막는다고 했을 때 이 사람이 이걸 이 산자를 막는다 해서 자기가 이쪽으로 또 나가게끔 한다? 글쎄요, 이게 그렇게 쉽게 잘 되진 않을 것 같은 생각이 들어서 제가 보기에는 이 가스주유소도 이쪽으로 진입하는 것 자체를 막지는 못하리라고 보고, 막는다 그러면 이 사람이 여기다 담장을 치는 거죠. 이렇게 여기 보면 이렇게 담장을 치는 겁니다. 그렇게끔 되면 이 가스주유소나 이 기름주유소나 다 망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렇게는 제가 보기에는 못할 거라고 보는 거다 이런 얘기입니다. 용도 지역이 여기 보면 자연 녹지 지역이죠. 자연 녹지 지역인 경우에는 주거지역, 상업지역, 공업지역이 아니고 자연 녹지 지역의 지목이 전일 때는 농지 취득 자격증서가 필요한데 이번에 진행할 때는 농지 취득 자격증서 없이 그냥 진행을 하더라고요. 여기 보시면 우리 이 보면 이렇게 요게 우리가 저런데 여기 뭐야? 체력단장 있고 포항 경주 공항 이렇게 있죠. 그러니까 이게 뭔가 이게 그 항공사진은 공항이다 보니까 숲으로 가려놓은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 이 6차선 대로변 옆인데도 양쪽 도로가 전부 다 건물이 씌어 있다는 활발한 그 경제 활동이 있는데 그런 면으로는 좀 떨어지는 것 같아요. 이 자체가 좋다는 것보다는 가격이 워낙에 많이 하락을 했으니까 주유소보다는 쉽게 얘기해서 근생을 줘도 되지 않느냐 싶은 생각으로 추천한 거예요.
저 밑에 땅크 저거 철거하고 이러면 돈 많이 안 드네요.
저장시설 지하에.
많이
이게 이제 제가 예전에 이제 건설을 할 때, 주유소도 이제 건설하거든요. 주유소를 지었을 때 주유소 기름 탱크를 그냥 묻지 않고 기름 탱크를 묻으려면 반드시 콘크리트로 사각형을 만들어요. 만들어 가지고 거기다가 모래를 깔고 그 다음에 기름 탱크 집어넣습니다. 그 다음에 모래로 다 채우고 난 다음에 그 준공을 해서 허가가 나는 것이지 그냥 땅속에다 기름 탱크 묻는 거 아니거든요. 그다음에 이 위에 있는 포장만 딱 걷어내고 크레인으로 그냥 기름 탱크 드러내면 되는 거예요. 크게 어렵지 않습니다.
그 환경오염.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우리가 제일 먼저 걱정하는 게 뭐냐면 주유소 같은 게 있다면 땅 자체가 기름이 떨어져 가지고 오염되지 않을까 있는데 그런 오염을 방지하기 위해서 우리가 주유소 질 때는 그 앞에 있는 것이 그 왜 그 반드시 보면 물이 이렇게 흘러내리는 것이 따로 돼 있고 따로 들어서 그것이 가는 것이 따로 있습니다. 뭐 그렇게 하고 탱크도 콘크리트 만들어서 집어넣고 모래 채우게끔 돼 있습니다. 제가 예전에 이제 건설 공사를 할 때 주유소를 한 두 번 지어본 적이 있기 때문에 그때 그 도면이 다 그렇게 돼 있더라고요. 보니까. 잊어먹지도 않습니다. 옛날 중동 전쟁 났을 때 그 한남동에 있는 그 미중 그 주유소를 미중상사에서 사가지고 그거를 인테리어 해달라고 해서 제가 인테리어를 하러 거길 갔다가 사실 그 당시에 단국대학교에서 개머리 없는 총 갖고 나온 애가 있어서 그 앞에 단국대학교에 있다가 나와서 난 그 앞에서 그 공사 인테리어 하면서 그 다방에 들어가서 이렇게 정리하고 있는데 누가 총 빵 쏴가지고 해서 제가 그 당시에 거기서 인질로 잡혔었어요. 그 당시에. 내가 잊어먹지 않아요. 그래서 그 한남동 주유소 그 공사할 때, 그때. 그 내가 젊었을 때예요, 보면. 내가 5살 때인가 26살 때. 그렇게 해갖고 열 몇 명인가가 잡혀 있다가 나중에 한 7시간, 8시간 만에 그 경찰들이 와서 덮쳐가지고 뺏는 바람에 이제 나온 적이 있는데, 그 당시에 제가 그때 미륭상사에서 그 주유소를 사갖고 인테리어 하는 바람에 그때 공사도 했었고, 지금 공사를 몇 번 해봤기 때문에 압니다.
보낼 수 있,
응?
보낼 수 있었다고요.
그런 것이 있었다 이런 얘기죠. 보니까 잊지 못할 기억이죠. 여기 보시면 청구를 지금 얼마를 했죠? 6억 400을 했죠. 지금 보면 여기 보면 7억 2천이 있었고, 6억 400을 청구했기 때문에 지금은 아마 연체 이자나 뭐 이런 것 때문에 아마 6억 한 100천 정도로 아마 늘어났을 겁니다. 여기서는 점유자도 보게끔 되면 하나는 뭐야? 9억 충전소죠. 충전소가 이 사람이 1,000만 원에 10만 원 있고, 이거는 뭐야? 9억 주유소죠. 이 사람은 3천에 50만 원씩 사무실을 쓰고 있는 겁니다. 그렇게 돼 있더라고요, 보니까.